막상 이런 웹툰, 이런 류의 웹툰은 오히려 주류가 아니라 저는 오히려 약간 근데 비주류 작품 더 좋아해요. 요즘 약간 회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회귀, 뭐 전생. 그러니까 심심해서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? 약간 라면 먹듯이 봐. 먹을 거 없어서 본다라는 느낌으로 보는데 만약에 다른 명작들이 쫙 깔려있으면 절대 안 봅니다. 그게 제일 맛있으니까 유행이라고요? 나는 근데 그거 뭐라 그래야 되지? 약간 말초신경 자극하는 느낌이랄까? 이게 재밌어서 보는 게 아니라 뇌를 지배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. 뭔 느낌인지 알아? 회귀에서 딱 뭔가 복수하는 거 있잖아. 그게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요? 그냥 도파민! <laughs> 내가 분비되고 싶지 않아도 도파민이 그냥 나와. 뭔가 나는 다 알고 있는데 쟤들은 몰라. 뭔 느낌인지 알지? 나는 다 알고 있는데 쟤들은 모르고, 그래서 내가 막 하나하나 다 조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게 그냥 무조건 반사인 거야. 예, 그걸 보면은 이렇게 나도 모르게 소름이 쫙 돋고 그냥 와 진짜 막 속이 뻥. <laughs> 뭔 느낌인지 알지? 속이 뻥 하면서 이제 그 느낌인 거야. 속이 탁 시원해지면서 야, 막 악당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막 당하고 막 사이다 전개로 하나 둘 다 썰어 나가면서 짧은 위기 긴 승리. 이거 무조건 구조 딱 짜면서 하는 그 구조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볼 거 없을 때 라면처럼 보기 괜찮긴 한데 요즘 나오는 작품들은 이게 너무 인위적이라는 느낌까지 들어요. 독자 눈치 너무 본다라는 느낌 좀 들지 않아? 뭔 알? 독자들이 막 그냥 약간 그거 좋아하니까 일부러 그냥 조금 막 개연성 약간 어그러지더라도 어떻게든 빨리, 어떻게든 빨리 사이다 먹이려고, 이거 탈주하는 사람 막으려고. 그러니까 이게 뭐 어디 무슨 그냥 사업처럼 된 것 같아. 사람들 유튜브 채널처럼 된 거지. 사람들 초반에 들어오게 만들어서 유지시키고, 그래서 도파민 빵빵, 뭔가 웃기게 재밌게 무조건 딱 그 약간 정해진 플롯대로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. 그게 좀 아쉬워. 그래서 약간 일본 애니메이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제가 잘은 모르는데 거기는 그래도 무조건 뭐 회귀라고 다 그거 한 거 아니잖아. 회귀 아닌 작품들도 진짜 많이 그거 하잖아요. 되게 유행하잖아요. 약사의 혼잣말 같은 것도 회귀 뭐 전생, 환생 하나도 없지 않아? 그냥 하는 거잖아. 그지? 회피를 잘하는 도련님? 그것도 그런 거 없잖아요. 뭐 요즘 약간 떴다고 하는 일본 애니메이션은 오히려 그게 좀 있어. 다 되게 다양성 있고. 아, 도망이에요? 아, 그래. <laughs> 아, 회피나 도망이나 거기서 거기지 뭐. 어쨌거나 그러니까 그게 좀 부럽달까요? 어느 한편으로는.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. 어쨌든 그래도 재밌게 보는 작품들이 있긴 해요. 그래도 그 회귀 관련된 그건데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높은 작품들이 있긴 있어. 개인적으로 화상귀환 개연성도 되게 탄탄하고 뭐라 그래야 될까? 독자 눈치 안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아. 거기도 약간 나름대로 욕먹잖아요. 전개 느리다고 욕먹잖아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잖아. 소설이 긴데 어쩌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니네 볼 거잖아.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니까 오히려 좋은 것 같아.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질린다는 플롯이 맞긴 맞는데 그래도 재밌게 보다가 요즘 좀 안 보고 있긴 한데 재밌는 웹툰은 그 탑에서 말렘 농사? <laughs> 뭐더라? 어쨌든 뭐 탑 99층에서 무슨 농사 짓는 내용이 있거든? 그거 있는데 그거는 그냥 너무 귀엽고 힐링돼서 좋더라. 호프집 뻥튀기 주워먹는 느낌? <laughs> 라면이랑 좀 달라. 라면은 어쨌든 막 많이 먹긴 힘든데 이거는 호프집 뻥튀기처럼 그냥 하나하나 집어먹으면 끝도 없이 들어가는 느낌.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회귀물, 전생물 뭐 그런 느낌인데도 불구하고 볼만해요. 그럼에도 근데 막 엄청 주류는 아니어도 창의적인 작품을 하시는 작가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최근에 조성님 작품 되게 감명 깊게 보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ZD라는 축구 웹툰이 있거든. 이게 되게 특이하다. 갑자기 축구 게임 개사기 스탯을 가진 캐릭터가 현실로 나와서 실제 축구팀에서 뛰는 웹툰이거든요. <laughs> 되게 웃겨요. 사람처럼 행동 안 하고 막 실제로 그 게임 캐릭터처럼 막 버그 걸리고 막 그러거든. 근데 그거 되게 재밌습니다. 특이해. 벌써 지금 소재가 특이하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. 이런 게 좀 위로 올라가고. 인어, 제가 저번에 소개했던 윤혜라는 인어 나오는 웹툰 있는데 그 뭐더라? 그것도 되게 좀 참신하고 스릴러인데 그런 작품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좀 참신한 작품. 어쨌든 왜 잘 되는지는 알 것 같다. 뭐 그게 약간 결론이죠. 이 정해진 도파민을 자극하는 데이터가 쌓여가지고 데이터를 통해서 도파민을 가장 빠르게 자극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거 하는 느낌이랄까? 뇌 지배하는 <laughs> 느낌. 그런 느낌인 것 같다. 뭐 그 정도의 요즘 웹툰 시장에 대한 약간 고찰, 소비자로서의 고찰이었달까요? 그.